자, 오늘은 인디고 크리숍과 이 메도우락 열매 그 크기에 대해서 비교를 해볼까 합니다. 지금 현재 비가림 하우스 이곳에 약 100주씩 인디고 크리숍 100주, 메도우락 100주를 식재를 했습니다. 지금 열매들이 잘 지금 크고 있는데, 지금 인디고 크리숍은 이 수세가 워낙 좋습니다. 그래서 열매를 좀 다뤄도 나무 장애라든가 기타 이런 성장하는 데 있어서 다른 작물보다 잘 큽니다. 지금 소비자들이 주로 열매 크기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 일부 농가들이 인디고 크리숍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데, 인디고 크리숍 열매 크기가 어느 정도인가 이거를 한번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. 메도우락과 인디고 크리숍도 조생입니다. 이 메도우락이 좀 빠른데 숙기가 빨라서 수확 일찍 끝나지만 거의 조생종으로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. 이와 같이 인디고 크리숍은 나무 수세가 좋고 열매도 이 열매 꼭지가 약간 깁니다. 자, 이 인디고 크리숍 열매와 이 메도우락 열매 크기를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. 이 메도우락이 인디고 크리숍 열매보다 훨씬 큽니다. 또한 메도우락은 이와 같이 이 분이 있는데 인디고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. 이게 바로 일단 차이점입니다. 이 꼭지는 이와 같이 약간 깁니다. 이 메도우락과 비교했을 때, 인디고 열매와 비교했을 때 메도우락이 인디고 크리숍 열매보다 더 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메도우락과 인디고크리숍 이것을 재배를 했을 때 틈새 시장을 노려야 됩니다. 메도우락은 휴면 시간이 200시간이고 인디고 크리숍은 300시간이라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온하우스에서 이 메도우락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뿌리 적응력에 있어서 인디고 크리숍이 이 메도우락보다 좋지만 열매 크기라든가 과분, 조기 수확 이런 걸 봤을 때 이 메도우락이 인디고 크리숍보다 좀 우위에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자, 인디고 크리숍은 양으로 우리가 노지 나오기 전에 수확을 많이 하고자 할 경우, 이런 경우에는 인디고 크리숍도 아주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이 인디고 크리숍 열매가 특대 사이즈는 아닙니다. 이 메도우락 같은 경우 20mm 이상이 나오지만 인디고 크리숍은 16mm, 18mm 그 정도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양으로 수확량을 겨냥했을 때는 이 인디고 크리숍도 괜찮다고 보여집니다. 자, 저는 이 노지에서 메도우락이 괜찮냐, 인디고 크리숍이 괜찮냐 라고 이제 물으신다면 제 생각에는 메도우락이 낫다고 봅니다. 메도우락은 이 동시에 있기 때문에 장마 전에 거의 80% 이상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과분이 있어 소비자들이 반응이 좋습니다. 인디고 크리숍은 과분이 좀 없기 때문에 노지에서 비가 왔을 때 약간 청색, 딱 봤을 때 소비자들이 봤을 때 이 과분이 없으면 약간 신선함이라든가 이런 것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.
지금 이것이 메도우락입니다. 지금 만 2년 좀 넘었는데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이 상태로 열매가 큰다면 거의 특대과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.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이 메도우락에 대해서는 가온하우스, 가온재배, 무가온, 그리고 비가림 하우스, 노지재배 모든 종류 재배 방법에 대해서 거의 다 올렸습니다. 소비자들이 이 가온하우스, 이 무가온하우스, 노지재배, 비가림 하우스 재배에 있어서 이 유튜브를 보고 잘 판단하셔서 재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인건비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. 이 코로나 때문에 이 피트모스 가격도 30% 올랐고 인건비도 지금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 농가들은 앞으로 경쟁력 있는 품종으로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. 예전에 이미 성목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이 품종 갱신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거를 다 캐내고 새로운 품종으로 갱신하려면 최소한 3, 4년을 기다려야 됩니다. 그렇지만 신규로 새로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정확한 품종을 선택하셔서 전에 기존에 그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던 농가들과 같이 실패를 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새로 신규로 하신 분들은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.
제가 유튜브에서 항상 이 말을 하듯이 품종 선택이 가장 중요합니다. 제가 포도 농사는 짓지 않았지만 그 선샤인 머스켓인가 그 포도를 보십시오. 같은 토양에다가 다른 포도 종류를 심었을 때 선샤인 머스켓은 가격을 더 많이 받습니다. 이 블루베리도 앞으로는 그렇게 될 것입니다. 어떤 품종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누구는 돈을 벌고 누구는 돈을 못 버는 수가 있습니다. 제가 계속 메도우락에 대해서 이렇게 촬영을 한다고 해서 어떤 사람들은 안 좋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제가 많은 품종을 재배를 해봤고 그 중에서 특히 노지에서 이 메도우락이 현재까지는 저장성, 조기 수확, 고객 만족도를 충족했기 때문에 제가 이 메도우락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메도우락과 인디고크리숍 열매 상태를 비교를 한번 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